뭐라고요? 그게 사실인가요?
그렇습니다, 김유정 요원. 자세한 건 지금 보내드린 파일을 확인해 보시면 알 수 있을 겁니다.
이럴 수가. 어떻게 그런 일이...
유정 씨, 무슨 일이지?
아, 제이 씨, 그게 말이죠.
제가 대신 설명을 드리죠. 김도윤 씨의 협력을 얻어서 유니온 총본부 데이터베이스의 해킹에 성공했습니다. 그리고 그 결과 폐쇄구역의 정체가 밝혀졌습니다. 정도현 박사의 주도하에 제작된 대위상 안드로이드는 본래 소수만을 제작해서 유사시에 사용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총본부의 감찰기구는 좀 더 많은 안드로이드를 확보해서 클로저들을 견제하려고 한 것 같습니다. 이에 다른 부서들과 심지어 지부의 감찰국에게까지도 비밀로 한 채 안드로이드를 양산하는 생산 플랜트를 구축했습니다. 그 안드로이드 생산 플랜트가 마련되어 있는 곳 중 하나가 바로 공항 폐쇄구역의 지하입니다. 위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신속하게 안드로이드를 생산해서 운반하기 위해 공항 인근에 생산 플랜트를 마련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현재 그 생산 플랜트가 테러리스트들에게 넘어간 것으로 보입니다. 적들은 지금 생산 플랜트를 이용해 안드로이드를 실시간으로 생산 중입니다. 적의 숫자가 줄어들지 않는 것은 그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. 이상이 저와 김도윤 씨가 알아낸 사실입니다. 질문 있으십니까?
너무 많아서 뭐부터 꺼내야 할지 모르겠는데.
그렇습니까? 하지만 죄송합니다. 지금은 어떤 질문에도 답해드릴 수 없을 것 같군요.
이봐, 그건 너무하잖아.
최서희 요원, 하나만 대답해 주세요. 정말로 당신이 지금 수행 중인 임무가 테러 진압보다 중요한 건가요?
물론입니다. 제게 이 임무를 내리신 분께서는 정말로 올바른 판단을 내리신 겁니다. 그러므로 계속해서 제 임무를 수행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여러분의 임무를 수행하도록 하십시오. 저는 이만 실례하겠습니다.
적들은 차원종 이상으로 영악해요. 충분히 주의해주세요. 최서희 요원에게 전달받은 파일을 확인해봤어요. 아무래도 이 일에는 유니온 총본부의 감찰국 간부가 개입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그 간부가 몇몇 지부의 감찰국 국장들을 회유해서 대위상 안드로이드의 생산 플랜트를 구축했다는군요. 위상 능력자를 견제 혹은 대체하기 위한 수단으로 삼기 위해서 말이에요. 물론 이 일이 클로저들에게 알려지면 클로저들의 반감을 사게 되겠죠. 그래서 모든 일을 극비리에 진행한 걸 거예요.
그래, 유니언이 이런 걸 준비하고 있을 줄 알았지. 유니언은 항상 우리를 통제하려고 했어. 우리의 힘을 두려워하면서 말이지. 그러면서도 막상 일이 생기면 우리한테 매달리지. 몇 번이고 겪은 일이지만 당할 때마다 기분이 더러워지는군.
약속드릴게요. 이 일은 제가 책임을 지고 공표를 하고 관련자가 책임을 지도록 하겠어요. 하지만 지금 당장은 눈앞의 테러리스트들이 문제예요. 죄송하지만 제이 씨가 계속 싸워주셔야 할 것 같아요. 놈들이 안드로이드의 생산 플랜트를 손에 넣었다는 건 놈들의 전력이 증강되었다는 뜻이에요. 그래요. 베리타 여단의 대장이 지금까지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던 건 생산 플랜트의 장악 때문이었어요. 우리의 눈을 다른 곳으로 끈 뒤 생산 플랜트의 시스템을 장악하려고 했던 거예요. 그래도 안드로이드의 숫자로 봐서 아직 완전히 장악하지는 못한 것 같네요. 만일 놈들이 완전히 플랜트를 장악했다면 사태는 걷잡을 수 없게 될 거예요. 저는 데이비드 지부장님께 이 일을 보고하고 차후 대책을 강구하겠어요. 제이 씨는 그 사이에 공항 폐쇄구역에 출동해서 적들을 견제해주세요. 적들이 도처에 있어요. 조심하세요.